오늘 시편 칠십육 편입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성도에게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성도에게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늘 말씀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 전지전능하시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 성도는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는 너무도 보잘것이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악한 자들에게 심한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그 배경을 보면 악한 자들이 이스라엘을 시도 때도 없이 자기 집 드나들듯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들을 약탈해가고 빼앗고 죽이는 그러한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니까 심지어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우리 별거 아니야. 우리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나는 대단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뭐 어떤 사람의 경제력에 비해서 아주 가난하고 내가 세상의 어떤 지위를 볼 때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훨씬 낫고, 여러분이 가진 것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조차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심지어 우리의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자들처럼 다른 신도 또 섬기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제 정초가 되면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점집에 가서 와, 앞으로 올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는 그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볼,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실 때 성도들이 이와 같이 고백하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 이러십니다. 여러분, 사자를, 이 어떤 신학자들은 이 칠십육 편을 사자하고 링크를 시켰더라고요. 사자가, 여러분 그 동물원에 있는 사자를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약해 보입니까? 그냥 사육사들이 주는 음식이나 먹고 거기서 그냥 누워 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사자가 한번 노를 발하면 어떻습니까? 갑자기 일어나서 사람을 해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물원 울타리에다가 전기줄을 쫙 놔두고 가히 그 사자나 호랑이가 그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나 우리 성도의 모습을 사람들이 마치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저 동물원의 사자와 같이 아무것도 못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이 나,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으르렁거리시면 이제 와 하면 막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앞에 사자가 이렇게 아무 제약도 받지 않고 여러분 앞에 사자가 여러분 앞에 으르렁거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악한 자 앞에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나신 거예요. 여기 지금 어, 이 절에 보면 여기 장막이라는 단어와 처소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를 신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 사자의 그 장막, 사자의 처소, 사자가 있는 곳. 하나님의 교회가 그렇고요. 우리 성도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그와 같이 나타나요. 삼 절에 보면 거기에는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우리 하나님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악한 자의 것들을 다 약탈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당장 보일 때는 뭐와 같아요? 동물원의 사자와 같아서 고양이, 애완견처럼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 본시의 배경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신학자들이 아수르의 대군이 하나님이 하룻밤에 심판으로 십팔만 오천 명을 죽이시는 사건이 있죠. 이때 아수르 대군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칼을 들고, 그렇죠? 말을 타고 약, 이 메뚜기 떼와 같이 와서 이스라엘을 막 공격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그 아수르를 대적하는 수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또 위에 아람 나라, 이런 나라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까지, 남유다까지 쳐들어오기 전까지 많은 어떤 방패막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수르 대군이 너무도 강력해져서 그 나라를 다 파괴하고 이제 어디에 다가온 거예요? 예루살렘 앞에 다가온 거예요. 예루살렘 성 앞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예요. 산헤립이 모욕을 하잖아요. 너희 하나님이 과연 있느냐 없느냐 하면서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지금 히스기야 왕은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이 큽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말하지만 어떻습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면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야, 저렇게 강한 군대가 오다니, 저런 무기를 가지고 쳐들어오다니. 예를 들어 북한이나 저 중국이나 러시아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무기로 전쟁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갑자기 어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 주변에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벌벌 떠는 거예요. 그렇죠? 두려워 벌벌 떠는. 하나님의 그 으르렁거림 앞에 모든 자들이 다 잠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 주의 목전에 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들이 다 잠잠할 따름이에요. 칠 절, 팔 절에 보면 그렇죠? 칠 절 끝에 보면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 주께서 한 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겠습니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구 절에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실 때로다 셀라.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제 으쓱해지는 것이죠. 봐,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야. 그런데 그 전까지는 어때요? 그 전까지 하나님이 으르렁하고 나타나기 전까지, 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야. 저쪽에 하나님이 더 부러워. 그런데 하나님이 크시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 칠십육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하나님께서 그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니까 이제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모든 사람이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이름이 크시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택한 백성에게 하신 큰 일이 무엇입니까? 구약의 이스라엘에는 아까 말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사건, 또 홍해바다를 갈른 사건, 뭐 여러 사건이 있겠죠. 오늘 아니면 아까 히스기야 얘기했던 것처럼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한 번에 죽이신 사건, 이런 것들을 우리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들은 다 예표적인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신약의 우리 택한 백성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려는 더 큰 놀라운 영적인 사역, 그것에 대한 예표로 구약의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구약의 그 시편의 이 기자가 이와 같이 고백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택한 백성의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고백하는 것과 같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얼마나 놀랍습니까? 누가 사단의 입에서 그 입을 찢어서 우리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겠습니까? 어떤 능력자가, 어떤 세상의 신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들에게 사자와 같이 나타나셔서 그들을 찢으시고 우리 택한 백성을 그들의 악한 자들의 입에서 구원해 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만 생각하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저들의 신보다 약한가? 해에다 빌기도 하고 팔월 추석이 됐으니까 보름달이 떴습니다. 보름달에다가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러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미련한지 알죠. 우리 하나님이 놀라우신 일을 알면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나타나셨어요. 우리 다 거듭나서 중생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행하셨는데도 모르니까 그렇게 그냥 약한 자의 자녀처럼 우리는 흙수저입니다. 여러분 흙수저예요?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 다이아몬드 수저보다 훨씬 더 큰, 그죠? 그 스푼을 여러분 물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 앞에 부러워서 아무것도 아닌 걸 쳐다보고 좋아서 부러워서 벌벌, 또 그들이 그냥 으렁거리면 벌벌 떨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은 아주 보잘것없다 그래요. 시온산, 우리 동네 뒷산만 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유다의 산들은 더 높은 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좌정하셔서 이것이 내가 있을 곳이다 지정하신 예루살렘 시온성은 연약하지만 누가 그 안에, 누가 그, 그곳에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강한 거예요.
우리가 질그릇 같은 존재라고 저지난주에 말씀을 배웠잖아요. 우리가 질그릇 같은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보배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는 거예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그렇죠? 누가 우리를 죽이려 한다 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는 미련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안 계신 것처럼 생각하니까 두렵고 떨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특별히 베드로가 <laughs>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에는 물 위를 걷지만 세상의 것들만 받아, 바라볼 때에는 빠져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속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주여 어찌합니까? 외치는 것. 그때 믿음이 적은 자들아 책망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일을 볼 때에 우리는 우리 주님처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평안히 잠드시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배 안에서. 풍랑이 와도 그냥 폭풍이 몰아쳐도 배 안에서 코 골고 주무시는 거예요. 얼마나 이 세상 사역이 고달하셨는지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것들이 오면 그렇게 평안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보여주시면 아무도 그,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굴복할 수밖에 없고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사방의 고관들이 다 길을 꺾, 꺾어지잖아요. 여기 십이 절에 보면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세상의 왕들이, 세상 왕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두려움이십니다. 세상의 왕들이라는 것이 세상의 어떤 세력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다 이 세상의 왕들이에요. 그건 우리 하나님이 나, 나타나셔서 으르렁 아웅 한번 하면 그냥 다 그 앞에서 굴복되니까 우리는 야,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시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해 나가는 저와 우리 도봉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들을 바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명예나 지위나 모든 것들을 얻게 하시는 그들의 신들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왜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가? 또 낙심하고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그것들 바라보지 말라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그것들을 우리에게 덜 주실 때가 있고 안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연약한 저희들은 우리 하나님을 세상 신들보다 바알이나 아세라 기타 다른 잡신들보다 우리 하나님을 연약한 분으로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께 원망할 때도 있고 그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질 연약한 모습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대적하는 자의 앞에서 으르렁거리셔서 그들의 모든 것들을 꺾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깨가 들썩하며 모든 사람 앞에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자랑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는데 그러지 못했던 저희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오늘 말씀으로 나타나셔서 내가 이런 일을 너에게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가 왜 세상을 두려워하고 벌벌 떠느냐, 아버지 하나님 책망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그 말씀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상의 것들을 부러워하고 좋아하고 거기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굳건히 서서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말씀으로 성령으로 저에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